안녕하세요. 최보식의 언론 임조은 기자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당선인의 청와대 집무실 용산 이전과 관련해 미국 대통령이라면 백악관을 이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역대 미국 대통령과 관한 책을 써온 미국 변호사인 송근존 객원 논설위원의 청와대 터가 문제인가? 미국 대통령들도 이십 년마다 백악관에서 숨졌다 라는 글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트루먼 대통령은 사선에 성공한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사망하자 대통령직을 이어받아 백악관으로 이주했습니다. 대공황과 이 차 세계대전을 미국과 함께 견뎌야 했던 백악관의 상태는 엉망이었습니다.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바닥은 아픈 듯 괴상한 신음소리를 냈고 밤마다 이 층에서는 귀신이 걸어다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심지어 이 층에 대통령 거주실에 놓았던 영부인의 피아노 다리 하나가 바닥을 뚫고 아래층으로 빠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더는 참을 수 없었던 트루먼은 백악관에 대한 대대적인 안전진단을 요청했습니다. 이미 루즈벨트 대통령 당시에도 백악관에 대한 일부 재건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지만 전쟁으로 정신없었던 루즈벨트는 한가하게 백악관 수리를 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이후에야 백악관의 새 주인 트루먼은 백악관 수리에 나설 수 있었고 연방의회는 백악관 보수를 위해 현재 약 천백만 불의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이런 푸대접을 받던 백악관이 그 역사적 위상에 걸맞게 대접을 받게 된 데는 재클린 케네디 여사의 공이 컸습니다. 그녀는 백악관에 머물렀던 역대 대통령의 흔적을 남겨놓는 소위 백악관 역사 복원에 힘썼습니다. 그녀는 미술위원회를 구성해 과거 대통령의 유물을 모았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백악관 일 층에 위치한 대통령 거주구역의 새 응접실 하나인 블루룸을 몬로 독트린으로 유명한 미국의 제오 대 대통령 제임스 먼로의 취향을 살려 프랑스 왕국 스타일로 꾸몄습니다. 이런 케네디 여사의 수고로 천구백육십사 년 대통령의 거주구역인 이 층을 재단장하려면 백악관 보전위원회의 검토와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대통령령이 제정됐습니다. 그 뒤로 백악관의 새 주인은 백악관 큐레이터와 수석 안내원이 포함된 이 보전위원회와 상의하여 백악관의 역사를 보존하는 범위 내에서만 인테리어를 변경해왔습니다. 존슨 대통령 시절 미국은 국립역사보존물 법이 제정됐습니다. 미국의 중요한 만 이천여 개의 역사 기념물 목록을 만들고 연방정부가 미국 역사의 중요한 사건, 장소 및 인물 보존을 위해 적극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이때부터 백악관도 역사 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우리 청와대 터는 안 좋다고들 하죠. 역대 대통령들이 죽음 아니면 깜빵에 가는 등 불행했으니까요. 그런 기준으로 보면 미국 백악관은 위험한 곳이기도 했습니다. 천팔백사십 년 뒤로는 매 이십 년마다 미국 대통령들이 모두 백악관에서 사망했습니다. 천팔백사십 년 당선된 윌리엄 헨리 해리슨 대통령은 두 시간이나 비를 맞으며 취임식 연설을 하다 병에 걸려 취임 후 삼십일 일 만에 사망했습니다. 우리도 잘 아는 천팔백육십 년에 당선된 링컨 대통령은 남북전쟁에 패배한 남부 사람의 손에 암살당했습니다. 이어 당선된 제임스 가필드 대통령, 천구백 년 재선에 성공했던 윌리엄 맥킨리는 암살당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에 취임한 하딩은 병으로, 천구백사십 년에 삼선에 성공한 프랭클린 루즈벨트는 사선 성공 후 노환과 질병으로 천구백사십오 년 백악관에서 사망했습니다. 재클린 케네디의 남편 케네디 대통령도 천구백육십 년에 당선되어 역시 암살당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당선된 레이건 대통령도 암살범의 총에 맞아 죽을 뻔했지만 다행히 이 역사의 저주를 깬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일로 트라우마를 받은 낸시 레이건은 용한 점성술사를 소개받아 이후 대통령 일정을 점성술에 맞추어 변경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에서도 대통령이 백악관에 반드시 거주해야 한다는 그런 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미국 대통령은 당연히 백악관에서 거주해왔습니다. 전통과 역사성이 작용해온 것이죠. 대통령이 백악관의 주인은 아니었습니다. 백악관이 새 대통령에게 잠시 거주지와 집무실을 빌려주는 것일 뿐입니다. 이곳에서 미국 대통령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미국의 번영을 진두지휘하기도 했지만 암살과 병으로 죽기도 했습니다. 백악관은 이들의 영광과 고통의 흔적을 모두 고스란히 새긴 미국 역사의 심장이기도 합니다. 청와대도 마찬가지죠. 문민정부가 들어선 후 우리는 중앙청 등 과거 역사를 부수기에만 바빴습니다. 이제 우리의 성취의 자긍심과 대통령들의 흔적이 남아있는 역사적 공간 청와대가 더 이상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의 역할을 못하게 될 지경에 놓였습니다. 대통령의 집무실과 관저는 그곳을 사용하는 사람이 아닌 대한민국의 역사가 그 주인공입니다. 윤당선인은 건너서는 안 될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언론다운 언론, 고품격, 클래스가 다른 언론을 지향합니다. 검색창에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을 입력하시고 들어오십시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임조은 기자였습니다.